둘의 시간을 보내고 그렇게 보낸 시간만큼 우리는 서로 닮아갔던 것 같습니다. 아니, 닮아가는 것 이상으로 내 유니폼 잠바를 착용하고 제법 나보다도 더 폼이 나는 그대의 모습이 사랑스럽습니다. 꽃반지로 마음을 묶고 그리고 나서 평생을 행복하게 해주겠어 라는 말보다 그냥 평생 같이 곁에 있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 완전 애기였던 때가 불과 <laughs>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요리의 달인이 된 아줌마가 되었지만 물론 사랑스러운 모습은 변함없지만 말이죠. 이런 모습 평생 평생 봐야 되는데 괜찮은가요? 쌓여가는 기억의 조각들만큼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고 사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